약 한 달여에 걸쳐 구청사와 관내 동주민센터 등에서 실시된 이천십오 겨울방학 대학생 아르바이트가 끝을 앞두고 있습니다. 각 부서와 동에서 일하며 구정을 체험해본 학생들은 아르바이트 말미에 한자리에 모여 그간의 소감과 제안사항을 나눴습니다. 최보슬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육 일 구의회 다목적실에서 이천십오 년 겨울방학 대학생 아르바이트 종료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일월 오일부터 오는 이월 이일까지 이십일 일간의 근무로 마무리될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구정을 체험해본 대학생 서른다섯 명이 아르바이트 종료를 앞두고 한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전공과 거주지 등을 고려해 구청 각 부서 및 각동 주민센터에 배치돼 행정 및 민원보조 업무를 수행해본 이들은 그간 업무를 통해 느낀 점과 각자의 소감을 말하며 유종의 미를 얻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부분 구정의 세세한 부분과 낯선 개념들을 접하고 현장 업무를 맡아볼 수 있었던 시간에 대해 유익함을 말한 가운데 구에서 추진 중인 사업에 관한 홍보 확대와 인적 배치 효율성 제고 등 자신이 느낀 개선점을 제안하는 학생들도 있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구청장은 학생들의 노고를 격려하고 평소 청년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청춘의 소중함과 삶의 철학에 대한 메시지를 들려주고 앞으로 독서와 공부 등 앞날을 위한 자기 개발을 게을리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아르바이트가 학생들에게 단순한 대학생 아르바이트가 아닌 각자의 꿈을 위한 중요한 전기로 기억될 수 있길 바랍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